사도행전 팔 장 사 절로 이십오 절을 한 구절씩 교독합니다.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걸 보고 돈을 들여 베드로가 이르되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네가 함께 망할지어다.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하니라. 인사하겠습니다. 함께 예배드려서 행복합니다. 오늘 저는 돈으로 사려는 성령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사도행전이 처음 시작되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 예수님이 예언을 한 게 있어요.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복음이 앞으로 퍼져나갈 것을 예언하셨는데 이제 사도들이 성령을 받고 성도들도 성령을 받았잖아요. 그러면은 그 예언대로 예루살렘에서 유대로 사마리아로 땅끝까지 그냥 빠른 속도로 복음이 퍼져나가야 하잖아요.
근데 현실을 보면 상당한 시간을 예루살렘에서 지체를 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여러 복잡하고 어려운 사건들을 겪습니다. 그런 가운데 어느 날 우발적으로 일어난 스데반의 순교라는 사건을 통해 교회를 향한 박해가 시작이 되면서 어쩔 수 없이 흩어져야만 하는 상황에 처하게 되고, 그래서 흩어지다 보니까 사마리아의 복음이 당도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의 주도적인 결정이나 계획에 의해서 사마리아 전도가 진행된 것이 아니라 우연히 일어난 사건에 의하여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어찌어찌 하다가 사마리아의 전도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처럼 성령이 교회를 인도하고 성도를 인도하실 때는 언제나 동일한 방법으로 인도하시지 않아요. 때로는 예측과 계산이 가능한 방법으로 인도하시기도 하지만은 때로는 이처럼 우발적인 사건을 통해 혹은 갑작스러운 환경의 변화를 통해서 새로운 방향으로 우리 걸음을 이끄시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가게 된 이 사마리아, 그 사마리아는 어떤 곳입니까? 유대인들에게는 종교적이고 또 인종적인 선입견이 너무 배타적으로 작용을 크게 하고 있기 때문에 사마리아 사람들 하면 그냥 인상을 찌푸려요. 유대인들은 생각하기도 싫다라는 거죠. 상종하는 거, 이거는 일생에 한두 번 일어날까 말까. 그렇게 유대인들이 가까이 다가가기는 너무나 어려운 지역입니다. 오랜 세월 동안 등을 돌리고 살아온 관계 속에서 쌓인 앙금과 그로 인해 형성된 분리와 차별의 역사를 결코 무시할 수 없죠. 이건 쉽게 넘어설 수 없는 장벽과 같습니다. 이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주어진 동일한 숙제가 아닌가 생각해 보았어요. 우리가 주의 복음을 들고 어디든지 가야 하는 사람들이에요. 찬양도 그렇게 부르잖아요. 아골골짝 빈들이라도 어디든지 가오리다. 그런데 찾아가기가 꺼려지고 문턱이 한없이 높게만 느껴지는 그런 사마리아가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문턱이 너무 높아서 나랑 저 사람들이랑은 도저히 함께 할 수 없어 라고 아예 그냥 선을 딱 그어놓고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사마리아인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때 성령께서는 우리를 그들에게로 나아가도록 하기 위하여 우리가 싫어하는 일을 우리 가운데서 일으키십니다. 계속 좋은 일만 일어나면 이 자리에서 안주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내가 여기서 일어나서 여기서 다른 곳을 향해 갈 수 있도록 내가 있는 이 자리에 내가 싫어하는 일을 일으키셔요. 첫째, 싫은 것을 통해 옳은 것을 하라.
본문 사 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봅시다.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했다. 여러분, 짧은 이 한 구절을 그냥 쓱 읽고 지나갈 수도 있지만 여긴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가 들어있습니다. 여기서 이 디아스페이로, 디아스포라가 여기서 나왔어요. 디아스페이로, 흩어진다. 흩어진다라는 이 디아스페이로라는 헬라어는 유대인들이 제일 아주 지독하게 싫어하는 단어입니다. 이 디아스페이로라는 단어가 나오면 깜짝 놀랍니다. 유대인들은 아주 싫어해요. 왜냐? 구약 성경에서 이 흩어진다라는 단어가 등장하면 그거는 하나님께 받는 강한 형벌로 인식이 되었습니다. 실제 이 단어가 쓰여진 구절들이 있죠. 대표적인 구절 두 개를 제가 선별했는데요. 예레미야 이십사 장 구 절 읽어봅시다. 시작. 세상 모든 나라 가운데 흩어서 그들에게 환난을 당하게 할 것이며 또 그들에게 내가 쫓아보낼 모든 곳에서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며 말거리가 되게 하며 조롱과 저주를 받게 할 것이다. 이런 것을 위해 내가 너희를 흩어버리겠다. 얼마나 두렵습니까? 또 삼십사 장 십칠 절 예레미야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각기 형제와 이웃에게 자유를 선포한 것을 실행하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너희를 대적하여 칼과 전염병과 기근을 보내며 내가 너희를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 흩어지게 할 것이다. 심판 중에 하나가 흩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 흩어진다라는 단어만 나오면 유대인들은 경색을 하는 거예요. 두려운 거죠. 이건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이건 우리와 우리 후대에 임하는 저주예요. 그런데 그것이 구약의 관점이고 율법적 사고인데, 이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복음이 들어오고 복음이 사람을 바꿔놓는데 그 바뀐 게 이 흩어짐에 대한 유대인들이 지독히 싫어하는 이 단어에 대해서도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면서 흩어짐이 심판과 저주가 아니라 축복과 섭리라는 것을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발견하더라는 거예요. 흩어짐은 저주가 아니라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는 섭리가 될 수 있다. 적극적 의미를 부여하고 새로운 의미로 이 단어를 해석해낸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 이 절에서 이렇게 말해요. 한번 읽어봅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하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핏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흩어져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 베드로 사도는 전혀 다른 정체성을 부여해 줍니다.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들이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그들에게 축복을 하잖아요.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흩어짐은 고달픈 일이었지만 그 안에서 선교적 사명을 발견한 겁니다. 그러면 어떤 마음으로 흩어졌을까요? 하루아침에 삶의 터전과 사역의 현장을 잃어버리고 도망치다시피 떠나야 했던 그들의 걸음은 어땠을까요? 우리가 한때 은혜 받으며 불렀던 찬양이죠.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예, 너무나 내 상황과 처지와 너무나 닮은 것 같아서 위로가 되는. 근데 이 찬양이 나중에는 어떻게, 후렴구가 어떻게 나아가죠? 그때가 하나님의 때. 이렇게 이 찬양이 반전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때가 하나님의 때. 흩어진 제자들의 걸음은 십자가 사건 이후 낙심된 마음으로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명의 제자들의 걸음과는 분명히 달랐습니다. 흩어짐이 쓰라린 경험임이 분명하지만 부활을 믿고 성령을 받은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흩어짐은 쓰라린 경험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 속에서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시는 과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고요. 하나님의 하실 일에 기꺼이 참여하고자 하고요. 그 일에 내가 쓰임받기를 원하며 흩어져서 가게 된 그곳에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복음을 전하더라는 거예요. 흩어짐이 저주요 심판이라는 기존의 관념을 오히려 하나님의 일을 하는 기회로 삼아 두루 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종교적이고 인종적 선입견을 넘는 기회로 삼아서 사마리아인에게도 막 가서 그들과 하나가 돼버리는 거예요. 우리도 이 제자들처럼 부활을 믿는 사람들이죠. 성령을 모시고 사는 사람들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흩어서 보내시든 하여간 우리를 어떻게 보내시든 싫은 것으로 여겨지겠지만은 그러나 싫게만 여기지 마시고요. 따지고 삐지고 빠지지 마시고 따삐빠 따삐빠. 응? 그것을 선교적 기회로 삼아 내 믿음의 역량을 좀 확대시키고, 응? 선을 딱 그어놨고 사마리아의 경계와 나의 경계를 구분해 놓았던 그 경계를 좀 허무는 기회로 삼아서 그들에게 좀 다가갈 수 있길 바라고 만나길 바라고 가장 위대한 하나님이 주신 선물 구원을 그들에게 소개하는 여러분 되길 바라요. 둘째, 선물을 선물로 누려야 되는 거죠. 두 번째만 하고 설교가 끝납니다.
성령에 흩어지게 하시는 인도하심을 따라 사마리아로 들어간 빌립은 복음을 전하며 많은 표징과 축사와 치유의 기적을 행합니다. 종종 특정한 때나 특정한 시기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를 급격하게 이루시고자 할 때는 이런 가시적으로 기적이 집중되어 일어나는 현상을 볼 수 있어요. 빌립 집사에게 그 기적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로 인해 많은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있어요. 마술사 시몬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이곳에서 오래전부터 기이하고 놀라운 마술을 행하여 사람들의 혼을 빼놨어요. 그래서 사마리아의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에 이르기까지 이구동성으로 이 마술사 시몬 하면은 하나님의 큰 능력을 행하는 사람이라고 인정을 하고 교주와 같이 숭앙을 했어요. 근데 이 사람의 마술은 아무리 대단하게 보여도 트릭이거든요. 눈속임이거든요. 사람의 눈동자의 속도가 손놀림의 속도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눈으로 물체의 앞면은 봐도 뒷면까지는 볼 수 없는 이 인간의 한계를 이용해서 만들어내는 트릭이 마술입니다. 마술을 행하는 본인도 그 비밀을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 시몬이 빌립을 따라다니며 보니까 자기의 관점으로 적어도 마술일 거야 하면서 관찰하려고 따라다니면서 보니까 아니, 빌립이 복음을 전할 때마다 일어나는 일, 귀신이 떠나가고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중풍병자가 낫는 이 일은 도저히 이건 트릭이 아니야. 이건 마술로 행할 수 없는 일이에요. 아니 더군다나 그 귀신 들렸던 사람들이나 중풍병자였던 사람들이나 그 앉은뱅이였던 사람들은 이곳에서 오래전부터 시몬이 살아오면서 알고 있었던 사람이란 말이에요. 이 사람들이 쇼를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시몬은 마술사인 자신과는 비교가 안 되는 이 신기하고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는 빌립을 따라다닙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계속 놀라면서 와, 와, 엄청나네. 와, 감동도 받고 은혜도 받고 막 그래요. 그러던 차에 예루살렘에 있던 열두 사도 중에 베드로와 요한이 사마리아에도 복음이 들어갔다는 얘기를 듣고 와서 성도들을 살펴보았는데 이 사람들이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았지 아직 성령을 받지 못했음을 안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불러서 성도들에게 안수를 해주며 성령을 받기를 기도하니까 성도들에게 비로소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아니 마술사 시몬이 볼 때 빌립 집사를 통해 예수를 믿고 병고침을 받고 건강해지는 변화도 신기하고 놀라운 변화인데 베드로와 요한이 안수를 할 때는 더 큰 은혜가 임하여 이 사람들의 내면까지 변화가 돼가지고 마음이 거듭나고 생각이 거듭나고 가치관이 거듭나고 삶이 달라지는 거예요.
이게 마음이 안 바뀌면 죽을 병 걸렸던 사람이 병이 나았는데 그걸로 또 알코올 중독이 되거든요. 그 회복된 건강으로 바람 피우거든요. 육신이 건강해지는 것보다 열 배, 백 배 중요한 게 마음이 새로워지는 거예요. 영혼이 거듭나는 거예요. 삶의 의미를 발견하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나? 죽은 다음에 나는 어디로 가는가? 그거를 인생의 마지막 종착지를 아는 거, 그게 중요한데, 아니 베드로와 요한의 안수를 받은 사람들이 성령을 받고 전부 그렇게 변화가 되는 거예요. 와, 아니 어떻게 이런 엄청난 일이 일어날 수가 있는가? 안수를 받은 사람들은 전부 자녀들은 예언을 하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꿉니다. 귀신이 나가고 병 고침 받는 것도 신기하고 놀라운데 사람의 가치관이 바뀌어버리고 인생이 바뀌는 걸 보면서 와, 세상에 이런 큰 능력이 있구나. 그동안 나는 많은 마술로 사람들을 놀라게 해서 내가 그들의 인정을 받았지만은 이렇게 전 인생이 바뀌게 해주면은 내가 평생 숭배를 받겠구나. 그래서 그 권능이 너무 탐이 나는 거예요. 자기가 지금까지 마술 기술은 전부 돈 주고 배운 거거든요. 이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해서 그 마음을 얻은 것은 다 돈을 통해서 뭔가를 얻고 자기를 개발하고 노력해서 얻은 결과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돈으로 사려고 하는 거예요. 자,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시몬이 사모들의 안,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걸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 받게 해 주옵소서. 돈을 드릴 테니 그 권능을 내게 팔라는 거예요. 그러자 베드로가 호통을 치면서 말합니다. 다 같이 읽어봐요. 시작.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네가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그러므로 너의 이 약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걸 사하여 주시리라. 돈으로 성령의 권능을 살 수 있다. 어쩌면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온 시몬의 사고로는 이게 자연스러운 방식일 수 있어요. 돈으로 무엇이든지 살 수 있는 세상, 학력도, 정보도, 외모도, 명예도, 심지어 사랑마저도 돈으로 거래할 수 있는 세상, 존재하는 모든 것의 가치를 숫자로 환산하여 등급과 가격을 매기고 돈으로 교환 가능한 세상에서 성령의 권능도 구매할 수 있다는 생각은 정상적인 생각일 수 있어요.
오히려 더 이뻐요. 남들처럼 거저받지 않고 값을 지불하겠다고 하는데 왜 베드로는 화를 낼까? 이해가 안 될 수 있어요. 분명히 시몬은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은 사람이요, 전심으로 빌립 집사를 따라다니면서 은혜를 받은 사람이요. 그런데도 옛 사고방식을 여전히 갖고 있어요. 지금도 혹 우리들 중에 아직까지도 이런 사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는데, 오늘 베드로 사도의 영혼을 흔들어 깨우는 호통을 통해 깨달아야 합니다. 세상에는 돈으로 살 수 없는 게 있어요. 아니, 돈으로 사려고 해서는 안 되는 게 있어요. 그것은 진실한 인격이고 진실한 사랑입니다. 성령의 권능은 물건이 아니라 한 영혼을 사랑하셔서 그에게 자신을 나타내시는 성령의 인격이고 성령의 사랑이에요. 숭고한 그 사랑을 어찌 값을 매길 수 있고 어찌 돈으로 거래할 수 있단 말입니까? 성령의 권능으로만 죽은 영혼을 살릴 수 있고, 성령의 권능으로만 인생의 참된 가치를 깨달아 알게 되고, 성령의 권능으로만 이 땅의 세계를 넘어 영원한 천국을 소망할 수 있기에 그 영혼을 그런 삶으로 살도록 돕기 위하여 성령께서 담없이 베풀어 주시는 인격적 사랑이거든요. 그것이 성령을 부어주시는 거거든요. 그 사랑을 어찌 돈으로 사려고 한단 말입니까? 시몬은 성령에 나타나는 표적만 보았지 영혼을 사랑하는 성령의 인격은 보지 못했어요. 자본주의 구조에 철저히 갇혀있는 이 밀폐된 사고로 돈만큼만 주고받고 돈만큼만 오가는 관계 속에 갇혀있어 도, 갇혀있어 살아가기 때문에 돈을 넘어서는 의미를 볼 수 없습니다. 그 이상의 의미를 볼 수 없으니 그걸 추구할 수도 없고 경험할 수도 없는 거죠. 존재하는 모든 것이 효율과 수치에 따라 계수가 되고 서열화와 적자생존의 원리로 정렬이 되고 끝없는 소비가 부추겨지는 이 고립된 세계 속에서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자기가 괴물이 되어가는지도 모르게 괴물이 되어가고 있어요. 나는 여러분에게 물어요. 최근에 사랑의 마음이 감동돼서 눈물을 흘려본 적 있습니까? 영혼의 고결함에 감동받아서 인격의 존엄성을 느껴서 어린아이처럼 펑펑 울어본 적 있어요? 사람이 사람인 이유는 고결한 영혼과 이 세상 어느 것과도 비교될 수 없는 숭고한 존엄한 인격을 가진 존재이기 때문에 사람이 귀한 겁니다.
그 영혼에서 우러나오는 사랑, 그 고결하고 존엄한 인격에서 스며나오는 사랑이 너무나 아름답고 너무나 고결하고 고귀하기에 사람은 고귀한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저는 며칠 전 신문기사에 나온 샴쌍둥이 이야기를 접하며 큰 감동과 도전을 받았는데 지금도 그때 받은 타격이 지금도 저를, 제 멘탈을 흔들고 있어요. 지난 사월 칠일 육십이 세를 일기로 생을 마감한 샴쌍둥이 자매 조지와 로리는 몸은 두 개로 분리되어 있지만 두개골은 연결되어 있어서 뇌와 필수 혈관 삼십 퍼센트를 공유하는 모습으로 태어나서 육십이 년을 살았어요. 그 붙어있는 얼굴 모습이 이런 겁니다. 저렇게 붙어 있어요. 합성사진이 아니에요. 실제 저래요. 또 보여주세요. 반대편에서 찍은 거. 자, 몸까지 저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육십이 년을. 동물이 이렇게 태어나면 아마 우리 의사 선생님도 계시지만은 얼마 못 살 거예요. 얼마 못 살고 죽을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자매는 머리가 하나인 저 모습으로 나란히 고등학교를 다니고 대학교도 졸업하고 졸업한 뒤에는 펜실버니아의 한 병원에서 육 년간 봉사하며 일을 하고 또 그 뒤엔 컨트리 가수가 꿈인 조지를 위해 병원을 그만두고 함께 독일과 일본 공-, 등지를 다니며 공연 투어를 했어요. 또 볼링하고 싶은 로리를 위해서는 또 이제 함께 운동을 하면서 그렇게 육십이 년을 정상인들보다도 더 행복하게 여유롭게 살았어요. 그리고 육십이 세를 일기로 하늘나라로 갔어요. 주변에서 이들을 지켜보, 여러분도 그 사진을 보면서 무엇을 가장 먼저 떠올렸나요? 측은지심이 발동을 해요. 아이고, 불쌍하다. 아이고, 정말 안 됐다. 아이고, 얼마나 힘들까. 저렇게 어떻게 살지? 제일 많이 하는 말이 그런 말이에요. 어휴, 수술을 하면 안 되나? 어, 나눠서 두 사람으로 만들어주면 안 되나? 빨리 수술하면 좋겠다. 그런 측은함과 동정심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을 향해 이 자매가 한 말이 그대로 신문 기사에 실렸는데 그 한 문장이 제 멘탈을 흔들었어요. 지금도, 지금까지도 흔들고 있어요. 뭐라고 말한 줄 아세요? 우리를 따로 떼어놓는다고요? 왜요? 절대 원하지 않아요. 고장나지도 않은 것을 사람들은 왜 자꾸 고치려 들죠?
그들은 이 말처럼 충분한 만족감으로 살았고요. 오히려 둘이 하나로 하루 종일 보내는 걸 시너지로 여겨서 배려와 이해와 존중과 협력의 끝판왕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너무나 가치 있고 보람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다 갔습니다. 어떻게 사람은 이럴 수 있을까? 영혼에서 나오는 사랑, 인격에서 우러나오는 존엄함이 있기 때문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이 사람에게만 부여해 주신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지금 베드로는 그 영혼과 그 인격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으로 그들에게 하나님이신 성령이 임하시기를 전 인격으로 그들을 대하며 그들을 위해 안수해주고 있는데, 옆에서 돈으로 그 권능을 사려 하는 시몬의 모습이 얼마나 차갑고 무서운 괴물처럼 보입니까? 베드로는 성도에게 성령이 임하는 것은, 저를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선물이라. 너무나 멋진 표현이고 정의예요. 독생자 예수님의 피값으로 구원한 성도에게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 성령의 충만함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진정한 선물은 계산할 수도 없고 사고 팔 수도 없어요. 선물은 상호 관계의 깊이와 이해 속에 내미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의 흡족한 자녀로 여기시기에, 우리를 충분히 아시고 이해하시기에 성령을 선물로 주신 겁니다. 성령을 받는 우리는 그러면 어떤 반응을 보여야 합니까? 우리가 보여야 할 최고의 반응은 그 받은 선물을 향유하는 것입니다. 넥타이를 선물로 받은 사람이 그 선물을 잘 받는 방법은 같은 넥타이, 넥타이를 사서 되갚는 것이 아니에요. 나에게 이 넥타이를 선물하기 위해서 그분 얼마나 고민을 했을까? 내가 좋아하는 색상, 무늬, 취향 등을 얼마나 살폈을까? 고민하고, 그리고 긴 고민 끝에 이 넥타이를 결정해서 나에게 선물로 준 것이겠지. 선물 준 사람의 마음을 헤아려서 가장 어울리는 색상의 옷에 맞추어 넥타이를 함으로써 이전보다 더 근사하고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것이 선물에 담긴 마음을 향유하는 것이고 또한 가장 잘 보답하는 것이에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가장 잘 맞는 성령의 은사를 선물로 주신 것에 대해서 우리는 가장 잘 어울리는 모습으로 살아야 돼요. 성령이라는 선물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답게 매일매일 선물처럼 살아야 돼요. 감사하며 기뻐하며 현재를 자족하며 기뻐하며 살아야 돼요.
저와 여러분이 그런 성령의 누림과 향유가 있기를 바라고 그 기쁜 모습으로 매일매일 살아가며 나의 한계를 넘어서서 사마리아인들에게도 나아가 사랑을 나누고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